Hi guys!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0년 미스 서울 구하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림이가 MTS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What is MTS? MTS가 뭐냐? 자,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MTS는 뭐냐면 아주 작은 바늘로 micro needle, 그래가지고 피부에 바로 흡수가 돼가지고 피부가 탱탱해지는 게 훨씬 더 빨라지는 그런 거를 micro needle therapy system, MTS라고 합니다. 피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게 왜 그렇게 좋냐면요. 흡수율이 거의 한 30배? 30배에서 한 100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훨씬 효과가 훨씬 좋겠죠? 자, 이거를 왜 추천을 하냐면요. 첫 번째로 흡수율, 그게 굉장히 좋기도 하고, 왜 피부과 가면은 막 예약도 해야 되고 괜찮은지 확인도 해야 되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귀찮기도 하고, 특히 남자분들은 피부과 가기 조금 민망할 수 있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그냥 사가지고 바로 하면 되니까 되게 좋아요. 이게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솔직히 집에서 하려면은 귀찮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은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그리고 되게 쉬워요. 얘만 10분이 아니고 얘를 5분 해주고 5분 기다렸다가 얘 발라주잖아요. 다 버려요. 짱! 피부과 가는 것보다 훨씬 싸고 그리고 집에서 그냥 혼자 살 수 있는 간단한 그런 장점이 있답니다. 그래서 간편한 home care 이것도 되게 추천! 좋은 것 같아요. 신기해. 32 리젠샷 레이로이.